진짜 가치 있는 것은 오로지 직관뿐이다.
영성교사 조셉 머피 박사는 어떤 수사관을 만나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다. 이 흥미로운 수사관은 범인을 잡는 자신의 진짜 기술이 첫인상이라고 말했다. 한 사람을 보았을 때 일차적으로 받는 그 첫 느낌이 그 사람의 정신 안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들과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오랜 시간에 걸쳐 확신하게 되었다고 설명했다. 이 수사관은 자신의 느낌을 신뢰한다고 했다. 그녀는 상대방의 가식적인 태도 너머의 진짜 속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었다. 동료들은 이 수사관의 첫인상 체포 이론을 처음엔 비웃었지만 결국 범인을 체포하는데 그녀의 직감과 첫느낌과 첫인상이 항상 옳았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의 직관력을 소중히 여겼고 직관력을 기르는 일에 주력했다. 직관력 덕분에 수사관은 명예와 존경과 성취를 인생에서 모두 경험할 수 있었다. 이처럼 인간에겐 뭔가 구체적으로 말하기는 어려운데 뭔가 그렇고 그런 느낌을 감지하는 능력이 있다. 이런 능력은 직감, 직관, 영감, 육감, 예감 등의 이름으로 불린다. 보통 직관으로 불리는 이 능력은 어떤 대상의 표면적이고 피상적인 부분을 넘어서 그 기저에 흐르는 미묘한 에너지를 감지해내는 능력이다. 눈, 귀, 코, 혀, 피부라는 신체 감각기관을 초월한 인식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다. 종교과학 운동 그리고 마음과 영혼의 과학의 창시자인 어니스트 홈즈는 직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직관이란 존재의 실재를 보여주는 사람 안의 신이다. 신비주의자는 직관적으로 현실을 감지하고 본능적으로 진실을 안다.
우리는 어니스트 홈즈가 말한 본능적으로 진실을 안다 라는 표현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직관이 하는 일이 실로 그러하기 때문이다. 인간의 신체 감각기관은 물질적인 것만을 취급할 수 있다. 그래서 신체 감각기관은 물질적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다. 그러나 오감의 영역을 뛰어넘는 직관의 경우 물질적인 것 너머의 미묘한 본질을 파악해낼 수 있다. 이것은 직관이 시공간적인 제약에 걸리지 않는다는 뜻이다. 영성교사 조셉 머피 박사가 만났던 사람 중에는 어떤 젊은 의사도 있었다. 어느 날 이 의사는 환자를 진료하러 차를 타고 가던 중 갑자기 내면의 목소리를 들었다고 했다. 집으로 돌아가 어머니에겐 너가 필요해 라는 목소리였다. 또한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까지 계속 들었다. 그래서 차를 돌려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다고 한다. 집에 도착하니 어머니는 심장마비가 와서 거칠게 숨을 쉬고 있었다. 젊은 의사는 곧바로 조치를 취하여 어머니를 구했다. 젊은 의사는 이런 일들이 자신에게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탓에 더 이상 이런 일들을 놀라워하지도 않고 직관력에 대해 더는 의문을 품지도 않는다고 말했다.
이처럼 직관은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 공간의 일들에만 사로잡히지 않는다. 아주 멀리 있는 공간에서 일어나는 일들까지도 감지할 수 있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직관은 지금 시간에 일어나는 일들에만 사로잡히지 않는다. 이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감지해낼 수 있는 것이다. 기독교 성서에서 가장 유명한 상황 중 하나인 수태고지는 마리아가 가브리엘 대천사로부터 예수를 잉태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받는 상황이다. 여기서 신의 대리인으로 등장한 가브리엘 대천사는 직관력을 의인화한 존재로 해석되기도 한다. 그래서 수태고지는 이렇게 풀어 쓸 수 있다. 자신이 잉태하게 될 아이가 장차 이 세상의 구원의 빛을 가져올 큰 존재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마리아가 시간을 뛰어넘어 직관적으로 파악한 것이라고 말이다. 불교의 근원 석가모니는 인간이 발휘할 수 있는 신통력 중에는 천안통과 천이통이 있다고 설명했다. 천안통, 천이통이란 쉽게 말해 영적으로 보는 능력과 영적으로 듣는 능력을 말한다. 영적으로 보는 능력인 천안통은 물질 공간에 구속되지 않고 아주 멀리서 일어나는 일까지도 훤히 보는 신령스러운 능력이다. 영적으로 듣는 능력인 천이통은 물질 공간에 구속되지 않고 아주 멀리서 나는 소리까지도 훤히 듣는 신령스러운 능력이다. 석가모니는 신통력이란 인간의 마음 안에 이미 내재해 있는 본연의 능력이라는 것을 강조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신통력이란 단어를 아주 정교하게 개발된 직관력이라고 달리 표현할 수 있다. 불교에서 말하는 신통력과 현대사회에서 말하는 직관력. 그 둘은 본질에 있어서 정확히 같은 것이다. 직관력이 어떻게 공간적인 한계를 뛰어넘어서 작동하는지 실제 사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 작가이자 강연자인 알렉스 마쿠는 직관을 주제로 한 자신의 저서인 라이프사인에서 자신이 직접 경험한 어떤 극적인 사건을 소개한 바 있다.
어느 여름 내 아들이 친구와 공원 놀이터에서 함께 놀았던 그날을 나는 절대 잊지 못할 것이다. 공원과 우리 집의 거리는 사백 미터가량으로 그때 내 아들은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다. 때는 찌는 듯한 칠월이었고 집에 있는 창문이란 창문은 열기를 차단하기 위해 모두 꽁꽁 닫혀 있었다. 나는 혼자 부엌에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뭔가 아주 나쁜 일이 벌어졌구나 싶었다.
집에 혼자 있었던 그녀는 직관적으로 불길한 예감을 느꼈고 영문도 모른 채 무작정 공원 놀이터 쪽으로 차를 몰고 갔다고 한다.
나는 이미 알았다. 공원에 가면 놀이터에서 달려나오는 아이가 한 명뿐일 거라는 사실을 말이다. 차를 세우자 아들의 친구가 혼비백산하여 달려나오는 모습이 보였다. 프레스턴은 어디에 있니? 아이는 큰 충격을 받은 듯 소리쳤다. 다쳤어요. 엄청 심하게요. 허리가 부러졌나 봐요. 나무에서 떨어졌는데 움직이질 못해요.
알렉스 마쿠는 아들에게 뭔가 안 좋은 일이 터졌다는 사실을 그냥 알게 되었다. 심지어 그녀는 공원 놀이터에서 달려나오게 될 아이도 한 명뿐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 당시 그녀는 외부와 차단된 실내에 혼자 있었기 때문에 그녀에겐 아들의 상태에 대한 어떤 감각적인 정보도 주어질 수 없었다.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는 몰랐다. 라고 그녀는 설명할 수 있었을 뿐이다. 버나드 바이트만 박사는 카를 융 이후 우연에 대한 연구를 체계적으로 진행해온 정신의학자다. 버나드 바이트만 박사 또한 인생에서 놀라운 우연처럼 보이는 직관이 발휘되었던 순간들을 많이 경험했다고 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강한 인상을 받았던 사건이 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이십육일 밤 열한 시에 일어났던 그 사건은 다른 어떤 순간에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다고 한다.
당시 서른한 살이었던 나는 오래된 빅토리아풍의 집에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숨이 막혀서 나도 모르게 부엌 싱크대에 머리를 쳐박고 꺽꺽대었다. 목에 이물질이 걸린 것 마냥 숨을 쉴 수가 없었는데 기침을 한다고 해서 뱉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니었다. 먹은 게 없었기 때문에 목에 무엇이 걸린 건지 알 도리가 없었다. 이렇게 오랫동안 숨이 막힌 적은 처음이었다. 십오 분쯤 지나서야 비로소 나는 목에 걸린 것을 넘기고 정상적으로 숨을 쉴 수 있었다. 바로 다음 날에 동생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버지가 동부 표준 시간으로 새벽 두 시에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다. 아버지와 나는 오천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고 시간대도 세 개 차이가 났다. 내가 숨이 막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던 바로 그 시각에 아버지는 본인이 흘린 피에 질식해서 돌아가셨던 것이다.
먼저 살펴봤던 작가 알렉스 마쿠 사례의 경우 그녀와 아들 사이에는 사백 미터의 물리적 거리가 있었다. 그녀의 직관력은 사백 미터 너머에서 아들에게 일어났던 사건을 감지했다. 이번에 살펴본 정신의학자 버나드 바이트만 사례의 경우 그와 아버지 사이에는 오천 킬로미터의 물리적 거리가 있었다. 그의 직관력은 오천 킬로미터 너머에서 아버지에게 일어났던 사건을 온몸으로써 감지했다. 버나드 바이트만 박사는 학자다운 의문을 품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우연일까 하고 말이다. 그러나 이내 그는 우연으로 치부해버리기엔 그 타이밍이 너무나 완벽했다는 점을 인정해야만 했다. 물리적 공간을 초월하여 작동하는 직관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직감 혹은 직관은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모양이다. 심리적 연결감만 확고하다면 그들 사이에 있는 물리적 거리가 사백 미터가 되었든 오천 킬로미터가 되었든 직관력은 상대방에게 일어난 일들을 알아차리도록 만드는 것이다. 이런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직관력이 공간적인 제약과 물리적인 제약에 구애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직관은 공간만을 초월하는 건 아닌 모양이다. 시간 또한 초월하는 것이다. 즉, 직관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까지도 캐치하여 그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까지 하는 것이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비행기 사고가 있기 전에 티켓을 예매했던 승객들이 왠지 느낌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티켓을 취소하고 해당 비행기를 타지 않게 되는 경우가 있다. 그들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사고를 직관으로서 감지해내는 것이다. 직관력이 어떻게 시간을 뛰어넘어 작동하는지 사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 브리짓 크롬 박사는 건강의 비법과 번영의 비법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강의하는 영양학 분야의 전문가이다. 그녀 또한 직감의 차원에서 오는 느낌들을 무시해선 안 된다는 사실을 다음과 같은 경험을 통해 깨달았다고 한다. 브리짓 박사는 친구와 타게 될 비행기편을 예약하러 여행사를 찾았다. 예약할 수 있는 비행기는 두 대가 전부였는데 하나는 오전 다섯 시 오십오 분에 다른 하나는 오전 열 시에 출발한다고 했다. 브리짓 박사는 여유롭게 탈 수 있도록 나중에 출발하는 비행기를 예약하려고 했다. 그런데 오전 열 시에 출발하는 비행기를 예약하려고 할 때 갑자기 뱃속이 심하게 울렁거리고 기분이 나빠졌다고 했다. 왜인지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직감을 믿기로 한 그녀는 오전 열 시 출발 비행기를 예약하는 것을 포기했다. 나중에 브리짓 박사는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었다. 오전 열 시에 출발했던 그 비행기는 착륙장치가 고장난 상태였고 결국 몸통 착륙을 해야만 했다고 한다. 그래서 승객 일부가 부상을 당하게 되었다고 한다. 분석하기 좋아하는 명석한 학자들 또한 영문을 알 수 없는 불길한 느낌을 따랐던 덕분에 사고를 피하게 된다. 에드가 케이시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했던 영능력자이고 지금도 가장 유명하다. 그는 생전에 아카식 레코드, 즉 인류의 모든 지식과 우주의 역사 정보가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는 비물질적인 지식 창고에 정신적으로 접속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고 한다. 그래서 무수한 사람들에게 전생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었으며 더 나아가 인류의 미래에 대한 예언까지도 할 수 있었다고 한다. 탁월한 영감을 지녔던 에드가 케이시는 오라, 세계 의미에 관한 에세이라는 작은 책자에서 오라를 직관적으로 읽어낸 덕분에 목숨을 구했던 한 친구의 이야기를 소개한 적이 있다.
이 친구는 백화점 육 층에서 쇼핑을 하다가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버튼을 눌렀다. 엘리베이터가 도착했고 그 친구는 타려고 했지만 곧장 멈춰 서게 되고 말았다. 엘리베이터 안에 사람들이 많았던 것은 아니었고 그냥 뭔가 매우 이상했기 때문이다. 엘리베이터 내부에는 환하게 불이 켜져 있었음에도 이상하게도 그 친구의 눈에는 매우 어두컴컴하게 보였다.
결국 이 친구는 그 엘리베이터에 타지 않았다. 이 친구는 곧 왜 그 엘리베이터가 어두컴컴하게 느껴졌는지 깨닫게 되었다. 거기 타고 있던 사람들에게서는 오라가 전혀 보이지 않았고 오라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던 것이다. 잠시 후 엘리베이터는 케이블이 끊어져서 바닥으로 추락했다. 타고 있던 사람들은 전부 목숨을 잃었다.
에드가 케이시가 소개한 이 사례에서 친구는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비극에 대해서 직관력으로 감지해냈다. 잠시 후에 일어나게 될 비극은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던 사람들에게서 죽음의 기운이 풍기는 것을 통해 나타났고 친구는 직관력을 통해 그 정보를 파악했던 것이다. 위험을 운 좋게 피해가는 사람들은 위험을 예고하는 많은 증거자료를 보는 것이 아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은 분명 멀쩡하다. 눈은 상황 안에서 어떤 위험도 발견하지 못한다. 상황은 잘 돌아가는 것 같고 아무런 문제도 없어 보일 뿐이다. 그러나 직관력이 발달한 사람들은 뭔가 좀 이상한데 라는 느낌을 감지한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서 풍겨오는 그 미묘한 느낌을 따라간다. 그 덕분에 위험에서 벗어나게 된다. 직관은 눈에 보이는 영역 너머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훤히 꿰뚫어 본다. 그리고 그 질에 따라서 우리에게 좋은 느낌을 가져오거나 나쁜 느낌을 가져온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직관을 따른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직관이 가져오는 직감적인 느낌은 항상 이유를 알 수 없고 구체적으로 말하기는 어렵고 왜 그런 건지 알 수는 없는 애매모호함을 동반하기 때문이다. 이유를 따지기 좋아하는 우리의 이성적인 사고방식은 그런 애매모호함을 신뢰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쁜 느낌이 들면서도 뭔가를 계속 실행하게 되거나 좋은 느낌이 들면서도 뭔가를 실행하기를 주저하게 된다. 직관이 가져왔던 직감적인 느낌이 옳았다는 것은 대개 시간이 지난 후에나 밝혀지곤 한다. 우리가 평생 삶에서 연습해야 할 것은 직관을 용기 있게 따르는 일인지도 모르겠다. 직관이란 실로 신의 메시지이고 수호천사의 음성이고 우주의 조언이기 때문이다.